반갑습니다. 와우, 진짜 각 잡고 이렇게 촬영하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집도 좀 바뀌었어요. 제가 또 이사를 했고 여기 또 이제 새로운 장소예요. 이게 벽이 아니라 지금 제가 종이 블라인드로 가려둔 겁니다. 벽지가 좀 살짝 쉽지 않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있어가지고 제가 집을 좀 가린 상태고요. 괜찮죠? 티 안 나죠? 아무튼 오늘 제가 뭘 찍을 거냐면, 제가 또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축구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아스날이라는 구단을 제일 좋아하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방학 때 서울을 가서 유니폼을 하나 샀습니다. 마음 먹고, 원래 이제 뭐 유니폼 이런 것도 조금 비싸다 보니까 실용성 없는 건 잘 안 사는 스타일인데, 그래도 마킹, 풀 마킹 되어 있는 유니폼 하나쯤은 사야 되지 않을까, 팬으로서. 그래서 이번에 제가 하나 질렀습니다. 그 매장에 가가지고, 어디였죠? 슈퍼 리얼 사커였나? 슈퍼 리얼 사커 스토어라는 곳에 가서 유니폼을 구매를 했습니다. 혹시라도 뭐 자료 영상을 위해서 제가 살짝 이제 영상을 찍어놨는데, 그 영상 한번 보고 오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한번 영상 보실까요? 네. 그치. 선수들이 입는 거 똑같지.
아, 이거 소니야?
오, 아스날 핑크색이다.
야, 이것도 예쁘다.
우와. 이거 여자들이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 웨스트햄 아니야? 웨스트햄이잖아. 오, 지루. 레스터다.
개인적으로.
와, 제이바리. 메디슨.
메디슨도 좋다.
와.
메디슨도 좋다.
야야야. 민재.
아, 이거 레티 거 메디슨이야?
나폴리.
우와.
야야야, 나폴리 김민재.
이것도 근데 이것도 진짜 좋은 기념이다. 아야, 근데 이거.
어? 맨유? 와, 산초.
근데 여기 남자.
어? 알라바?
와.
와. 야, 험블.
야, 전남 드래곤도 있어. 네.
다 한국 거야, 여기?
광양 어디 있어, 광양.
경남이다.
광양 어디냐고, 광양.
경남. 서울. 아, 이거 다 경남인데? 전북현대다. 확실히 메시가 많다. 근데 왜 호날두 한 개도 안 보이냐? 와.
와. 아니, 막, 이런 걸 마킹 해야 되나 보네.
이거 이번 시즌이야?
항상.
그렇지. 이런 건 해야지.
미넨 아니야?
예. <laughs> 죄송합니다.
미넨이야?
죄송합니다. 미넨.
야, 예쁘다. 미넨 이거 민지에도 예쁘고. 누구야?
와, 얼마야? 이런 굿즈도 있네. 키링.
누구야, 이거?
이거 핸더슨.
이거. 붉은 악마?
<laughs> 잠깐만. 공식 머플러래.
예쁘다. 이거 황금 이것도 예쁘잖아.
아, 씨.
야, 근데 이것도 마킹.
야, 비싸다. 오, 파셀이다.
아, 파세도 근데 나 좋아하긴 하네.
와.
엑셀이 없어. 자, 뭐 영상을 보셨다면은 제가 이제 실제로 구매한 유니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예. 보이시나요? 자, 이번에 2023-24 시즌 아스날 홈 유니폼입니다. 왔다 씨. 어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레플리카를 샀고, 등은 이번 시즌 핫한 누구죠? 데클란 라이스. 예. 라이스 선수. 예. 예쁘죠? 예뻐, 그냥 예뻐. 어떻게 이거 어떡할 거야. 일단 뭐 착용 한번 해봐야죠. 바로 한번 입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씨. 어때요? 어때요? 레플리카랑 authentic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플리카랑 authentic이 있는데, 레플리카는 마킹 없이 14만 9천원. 상당히 비싸죠. 예. 그리고 아마 authentic이 뭐 18만 9천원 뭐 이렇게 가격대가, authentic 제가 까먹었습니다. 여기서 14만 9천원에서 풀 마킹 프리미어 로고. 근데 지금 좀 멘탈 나가는 게 뭔지 아세요? 지금 벌써 뜯어주려고 그래. 아무튼 좀 너무 킹받아요. 지금 여기가 살짝 뜯어주려고 하는 게. 이거 로고, 그 다음에 뭐 이름 뒤에 마킹 하는 거 선수까지 합쳐가지고 저는 총 20만 9천원이 나왔습니다. 예, 좀 아까워요. 예. 아니, 아깝진 않아요. 왜냐면은 우승할 거니까. 이번 시즌 폼 보셨잖아요. 지금 현재 오늘 기준 지금 1위입니다. 아스날. 지금 1위여가지고 맨시티 저는 꼭 이겨야 되는데. 그래서 우승 시즌 유니폼이라 치면 저는 아까울 게 없습니다. 예. 근데 이걸로 뭐 축구는 못할 것 같고, 그냥 <laughs> 제가 이거 사고 재미삼아 그 아디다스 강남점에 갔어요. 혹시나 해서 하는 마음에 한번 갔다 왔는데, 거기는 풀마킹 해서 뭐 약간 3만원 정도 더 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물론 여기는 이제 전체 유니폼이 이렇게 다 있어서 가서 이제 구경하는 맛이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뭐 다른 이렇게 만들어진 유니폼들 엄청 많으니까 구경하실 분들은 여기 또 슈퍼 리얼 사커 스토어가 괜찮은데, 단순히 유니폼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아디다스 매장 한번 둘러보셔가지고 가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솔직히 살짝 후회하긴 했어요. 3만원이라도 좀 더 싸게 살까 했지만 뭐 유니폼 많이 봤으니까. 근데 여기가 지금 떼지려는 게 조금 눈물 나긴 하네요. 오버핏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조금 넉넉하게 나왔다. 저희가 아마 L 사이즈 X large. 예. 제 거는 X large 사이즈고요. 제 키가 175에 65kg. 65kg인데 이런 핏이 나옵니다. 예, 이런 핏. 뭐 괜찮아요. 근데 이제 뭐 안에 뭐 후드티나 이런 걸 껴입기에는 조금 작을 것 같고 그냥 단품으로 입기에는 아주 최고의 사이즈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그 아스날 팬들은 이번 시즌 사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예뻐요. 그냥 예뻐. 아무튼 올 시즌 아스날이 우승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우승 못해도 뭐 전 영원한 아스날 팬이니까 열심히 응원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들고 왔는데 너무 내용이 없죠? 또 조만간 또 재밌는 <laughs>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너무 갑자기 끝나네. 예, 아스날이 우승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아, 오랜만에 찍으니까 힘드네. 잘 가요.